안녕하세요, 예민쌤입니다. 오늘은 단발병 걸리는 단발 잘 어울리는 얼굴형들에 설명해보려 합니다. 세밀하게 들어가면 너무 헷갈리니 크게 한 가지씩 유형별로 잘 어울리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단발은 얼굴 작아 보이게 하고 동안의 느낌과 눈, 코, 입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하며 전체적인 비율도 좋아 보이게끔 해줍니다. 얼굴형은 조금 긴 얼굴형, 그리고 중안부가 긴 얼굴형이 단발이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얼굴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중안부가 긴 분들은 단점이 약간 나이 들어 보이거나 노안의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단발 느낌이나 숏단발 느낌 컷으로 자르게 되면 옆통수의 볼륨감과 중안부 여백을 효과적으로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단발 기장은 끝선이 밑에 기장에서 끝나기 때문에 시선이 중안부에 있는 시선이 끝으로 가기 때문에 분산 효과가 있어서 단발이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얼굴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긴 머리는 층을 내지 않으면 보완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층을 내지 않으면 웬만한 긴 머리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그리고 단발의 우아한 느낌은 숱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습니다. 적당한 숱이 있는 분들이 단발을 하셨을 때 조금 더 하이라이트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중안부가 기신 분들 다뤘으니까 중안부뿐만이 아니고 상안부, 하안부, 중안부가 비슷한데 얼굴이 좀 길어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도 좀 여백이 많이 없고 이목구비가 그렇게 뚜렷하신 분들이 단발이 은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. 사실 지금까지 긴 얼굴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. 긴 얼굴형은 옆 볼륨을 생각보다 잘 살려놓으면 생각보다 커버가 잘 되는 얼굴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단점이 되는 얼굴형이 아니에요. 대신 긴 얼굴형 중에서도 하안부 쪽 하관이 드러나 있거나 좀 길거나 하안부가 기신 분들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단발이 오히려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중단발 이상 어깨가 닿는 기장으로 가야 되는데 단발선이 딱 턱선 정도나 딱 목선에서 끊어지게 되면 거기로 시선이 가게 돼요. 하관이 기시거나 하안부가 기신 분들은 단발을 조금 주의해서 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짧으신 분들은 오히려 잘 어울릴 수 있는데 기신 분들은 생각보다 안 어울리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번엔 둥근 얼굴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제 얼굴도 좀 둥근 편이에요. 긴 얼굴보다는 그나마 좀 갸름한데 조금 둥근 얼굴형에 속하기 때문에 둥근 얼굴형도 은근 단발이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. 대신 너무 옆에를 풍성하게 살려주면 안 돼요. 옆에를 풍성하게 살려주면 오히려 더 옆으로 넙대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칼 단발이라든지 태슬컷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단발도 이제 뭐 그냥 칼 단발이 있고 뭐 층을 낼 수 있는 단발이 있잖아요. 층을 낼 수 있는 숏 단발도 괜찮은데 보브 단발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면 둥근 쉐입이 나와요. 둥근 쉐입이 나오면 둥근 얼굴이 조금 더 둥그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샤프한 느낌을 내줄 수가 없어서 오히려 좀 더 귀여워지는 이미지가 굉장히 부각돼서 웬만하면 그렇게 보브 단발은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보브 단발은 이제 좀 날렵하거나 좀 각이 있거나 좀 그런 걸 보완해 줄 수 있는 분들이 하시는 게 좋고, 살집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나 살집이 없는데도 난 좀 얼굴형이 둥글다 하신 분들은 그냥 칼 단발이 제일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. 물론 이목구비 영향도 많이 받는데요. 이제 이목구비가 조금 화려하신 분들, 이런 분들도 둥근 얼굴형이 아니어도 좀 칼 단발이 오히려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이목구비가 조금 화려하신 분들은 조금 심플한 머리가 더 잘 어울릴 수 있어요. 조금 풍성한 이미지보다는 이런 식으로 차분한 이미지를 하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이미지가 좀 수수하신 분들이 조금 더 머리에서 화려함을 연출해줘야 조금 더 섞여서 훨씬 더 좋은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목 쪽으로 가볼 건데요. 이제 목이 두꺼운 사람들이나 얼굴이 조금 작아서 목과 얼굴의 크기 차이가 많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긴 머리를 했을 때보다 단발로 올라가면 목이 좀 더 얄쌍해질 수가 있습니다. 얼굴형이나 이목구비가 컴플렉스가 없지만 목선과 그리고 승모근 그 라인이 컴플렉스인 경우에는 단발 느낌으로도 효과적으로 커버를 할 수 있으니까 단발을 잘 이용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결론입니다. 단발에 잘 어울리는 얼굴형은 계란형 얼굴형, 긴 얼굴형, 둥근 얼굴형이 있습니다. 긴 얼굴형은 하관이 기신 분들은 좀 조심해야 되고요. 다음 전체적인 이미지입니다. 화려한 이목구비는 심플한 단발, 심플한 이목구비에서 화려한 단발이 잘 어울립니다. 얼굴이 작거나 목이 굵으신 분들도 단발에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